으, 촉수 괴물, 촉수. 어. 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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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옛날에 직원들이 그런 얘기 했었어, 민철 씨에 대해서.
왜요?
민철이 형은 다재무능하대. 오, 오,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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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부어. 꼼장어잖아.
꼼은 그냥 장어인 줄 알고 먹장어 같아요.
아, 먹장어? 왜 달라?
네?
베트남, 미국, 국내?
네.
다 다른 거야?
종이 달라요.
뭐 얌전하네요.
이게 딱 만지면 이제 찐을 품어내버려요.
아, 만질 때부터요?
손으로 만지면.
아, 어, 애들 신선하네요.
예, 이거를. 예? 아유, 아니, 그럼 바로바로 나와, 들어오니까.
되게 신선하네요, 여기.
한 이틀에 이틀, 이삼 일에 한 번씩은 들어오니까.
아, 오,
바로 그냥 많이.
어,
국물 좀 넣어주고.
찐, 찐 봐요, 찐.
우와.
찐이 어마어마하게 이게.
아, 한 마리만 더 할까? 아, 네 마리 주세요, 네 마리, 네 마리.
이건 생명력이 강해, 강해가지고 아마 찐 이런 것만 제거해주고 그러면 오래.
꼼장어 보실래요? 네? 먹장어 보실래요? 네. 아시죠? 그거 뭐야? 쩌, 쩌, 찐득찐득한 거. 너무 심하게 많이 나왔는데?
우와.
옆에다, 옆에다 버려. 그냥 옆에다가. 뭐 계속 나오냐?
건들면 계속 나와요.
얼굴이 한번 보이게 좀 해줘. 반갑습니다. 다정한 남자입니다. 이제 매장에 도착했는데 이 꼼장어는 저희 매니저 민돌띠가 집에 가서 요리를 해준다 했어요. 근데 요리하기 전에 앞서가지고 이 꼼장어 몸에서 나오는 점액질이 어느 정도나 대단한지 한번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<laughs> 마침 기회가 됐거든요. 맨날 영상을 생각만 했다가 실제로 찍게 되는 건 처음이긴 한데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약간 미끄덩거리는 애들에 대한 좀 반발심이라 해야 되나?
혐오감?
혐오감이 좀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인 게 우리 민돌띠 이런 걸 잘 만지거든요. 항상 그런 거 만져가지고 일단은 한번 좀 꺼내주세요. 이 꼼장어는 실제로다가 얘가 아, 먹장어는 물고기하고는 약간 좀 일반적인 물고기들과는 다르게 좀 진화를 한 그런 케이스거든요.
먹장어라고.
되게 고대의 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해외에서는 얘네들을 식용으로 다 쓰질 않는데요. 거의 유일하게 한국에서만 먹는다고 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정말 해외 사람들이 싫어할 만한 그런 그 형태를 띠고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계속 핸들링 해봐봐. 몸에서 저렇게 점액질을 뿜어가지고 적들이 자기를 잡아먹지 못하게 하는데, 문제라고 하면 저 점액질이 물속에서 있을 때는 저런 식으로 다 콧물처럼 나오거든요. 와, 대박. 질겨?
좀 무거워요.
무거워?
네. <laughs>
계속 나온다? 이게 한 마리 돼서 나오는 거야?
한 마리요.
언제까지 나와 이게?
모르겠어요.
<laughs> <laughs> 계속 나오네. 오, 대박.
예민아, 이거 좀 빼줘, 귀에.
와, 세 마리만 데려올걸. 계속 나온다. 꼼장어 얼굴도 한번 보여드릴까?
얼굴이요?
어, 어떻게 생겼는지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. 와, 으, 촉수 괴물, 촉수. 어, 어, 넣자, 넣자, 넣자.
오, 이빨 봐.
오! 사실 얘네를 사육하려고 했어요. 근데 얘네 사육하게 되면은 그 어항이 이제 여과 시스템?
어항이 터져요. <laughs> 네.
그게 이 점액질 때문에 박살이 나버려요. 그래서 사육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
오.
근데 거기 있는 수조에서는 어떻게 키우고 있는 거야?
계속 돌잖아요, 거기.
아, 와, 계속 나온다. 오, 한 마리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아직 나오고 있어?
아직도 나오고 있어.
우와, 몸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?
네.
대박.
물이 없어졌는데요, 이제?
응. 그래, 물이 부족하네 이제.
<laughs>
야, 통 하나만 갖고 와줘. 어. 빈 통 하나만 갖고 와줘. 그리고 물, 물도 꼼장어가 살짝 쪼그라든 것 같기도 하고.
살짝 쪼그라들었어요?
어. 뭔가 몸이 약간 좀 더 쭈글쭈글해진 느낌이야.
어, 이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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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박.
<laughs> 물걸요?
어, 아, 물어? 어, 방금 이빨이었지.
<laughs> 네, 이거 이빨.
어. 얘가 근데 생각보다 심해어가 아니어서 느낌상으로다가는 물속 진짜 해저 한 이백 미터에 살 것 같은데 한 오, 육 미터? 그, 그 정도만 들어가도 나오는 생물이라고 하더라고요. 꼼장어는 저기다 넣고 그, 어, 어, 선수 교체.
꼼장어 또 선수 교체?
그 점액질은 여기다 넣자.
점액질 만들까?
어. 우와.
이거 뭔데? <laughs>
계속 나와?
네, 계속 나와요. 해보실래요?
아니, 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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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야, 뭐야? 뭐가 나온 거야? <laughs> 어씨, 다음날 되면 나 꼼장어맨 같은 거 되는 거 아니야? 저 마블 유니버스처럼?
<laughs>
어? 어, 좀 방금 충격이었어, 살짝.
어.
아, 확실히 물이 적으니까 이게 좀 그 점성이 좀 더 세다.
네, 그쵸.
와, 계속 나온다.
질겨요, 생각보다 안 끊겨요.
아니, 우리 선조는 이걸 어떻게 먹을 생각을 했대?
이거 또 물에 넣으면 또 불걸요? <laughs>
아, 아, 더 나오는데?
아, 좀만 더 뽑자, 그러면.
아, 이래서 이것 때문에 그 토치로 다 굽는 거구나. 이 점액질까지 같이 구워버리는 거지?
껍질에서 나오니까요.
어. 근데 이거 집에서 요리 어떻게 할 거야? 할 줄 알아?
할 줄 알아요?
아, 그래?
네.
궁금한 게 못하는 게 뭐야?
요리 그냥 취미죠.
음, 옛날에 직원들이 그런 얘기 했었어, 민철 씨에 대해서.
왜요?
민철이 형은 다재무능하대.
다시 무능하다고요?
어.
<laughs> 무능하다고?
어, 아예 잘못 들은 거야. 그치, 성훈아?
네.
응, 다재무능하대잖아. <laughs> 이렇게 자극을 주면은 계속 뭐가 나오는 거지.
네.
우와. 나오는데 시간이 없다. 그냥 바로 튀어나온다, 몸에서. 그냥 비늘 벗듯이 한 번에 나오네.
물이 없었어. <laughs>
근무할 때 맨날 한숨만 쉬던 민철 씨 왜 이렇게 기뻐해?
물고기 좋아요.
어, 물고긴 좋아?
네.
매장 수조 늘리자 그러면.
싫어요.
어.
선수 교체?
아니, 이, 이 정도로 끝내자. 자, 나머지 애들 넣자.
그래요?
어. 거기도 남아있어? 아, 그거는 넣어줘, 애들. 어.
넣어줄까요?
어, 먹으라고 해.
안 먹어요.
일단 이 꼼장어, <laughs> 꼼장어 몸에서 나온 점액으로다가 한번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볼게요. 어, 일단 이것들 준비를 해봐야겠다. 다른 액체 괴물처럼. 오, 이야. 이거 모래 다 부어야겠다. 분홍색으로 한번 부어보자.
네?
<laughs> 아, 이거 어느 천년에다 뿌려 이거를. 오, 오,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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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
한 통 다 썼.
은색 은색 은색빛.
<laughs> 다 넣어?
응. 다 안 넣으면 점성이 박살날 것 같아가지고 좀 더, 좀 더, 좀 더. 빨리 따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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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.
잠깐만요.
이야.
되네?
부어.
다 버, 다 버.
음. 음, <laughs> 됐어. 어, 한 두 개 정도 더 부어야 될 것 같은데? 솔직히 말하면 이게 뭐 하는 짓거리인지 잘 모르겠어. <laughs> 생각했던 거는 액체 괴물처럼 좀 뭔가 될 거다 싶었었는데 일단은 엄청 질겨.
안 끊겨요? 죽었습니다.
음. 이게 그 막 동물 가죽 같은 거 있잖아.
네.
그런 느낌이야.
안 떨어져요, 서로?
어, 생각보다 이게 되게 단단해. 아, 나는 이게 덩어리처럼 만들어가지고 내가 이거 갖고 놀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거든. 근데 이거는 그냥 이물질이 나왔어.
네.
어, 이러고 그냥 갖고 노는 건데. 재미 한번 만져봐봐.
아니에요.
아니, 실제로 촉감 한번 말, 말 해보게. 영상이니까. 어, 손 씻고 오면 되잖아. 어. 가까이서 한번 만져볼까?
와,
어.
어,
<laughs> 이게 뭔가 느낌 되게 특이하지?
응, 엄청 식이다.
땡겨봐서. 안 끊어지네?
깜짝깜짝.
어. 와, 재밌다. <laughs> 이게 애기들 창의력 발달에 좋아. 이거.
퀴즈 방송이네요, 오늘은.
어, 그니까 우리 유주도 나중에 집에서 이거 하나 만들어가면 나는 유나한테 큰일 나겠지?
손 봐봐.
와, 이거 뭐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아무튼 어.
아, 잠깐 찢어진 줄 알았어요. 색깔 때문에.
얘네 점액질로다가 그 액체 괴물은 안 될 것 같고요. 실제로 만져보니까 점성이 상당했어요. 사실 먹장어는 종 자체가 이제 공격적인 무기가 없다 보니까 자기 몸에 이제 방어에다가 스탯을 전부 다 찍은 경우거든요. 여기서 나온 액체 때문에 실제로 적들이 얘를 자칫 잘못해서 얘를 물다가는 오히려 이제 기도가 막히고 이제 호흡을 못 해가지고 죽어버리는 그런 사례가 있다고 할 정도로다가 어, 그치.
아가미가 막힙니다.
어. 얘네의 무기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강한 편에 속하거든요. 실제로 사람들도 얘네들을 잡았다 깜짝깜짝 놀란다고 할 정도니까 다른 포식자들한테는 더욱더 그렇게 크게 작용을 하겠죠. 야생에서는 거의 그 무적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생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개체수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무튼 오늘 우리 먹장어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생각보다 강하네요. 어. 재료는 아끼지 않고 여기 있는 건 다 다 버리고 먹장어는 오늘 저녁에 가족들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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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세요.
가위바위보 뽀 뽀 오케이 만져.
아,
와 대박. 어, 어떻게 이런 느낌이냐? 우와. 어 뭐지? 가끔 그 누가 계단 난간에 가래침 뱉어놓은 거 그 만진 느낌이야. 야 씨, 중독적인데 냄새 아무 냄새도 안 나네?
비린내도 안 났고요.
음. 우와. 아, 감사합니다. 평바.